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엔트리에서 게임을 만들다 보면 실제 게임도 보면은 로딩 화면이 구현이 되죠. 그걸 한번 엔트리에서도 어떻게 코딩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작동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로딩 점점점 나오고요. 여기서 숫자가 증가해서 백 퍼센트가 되니까 실제 게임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왔죠. 이걸 한번 오늘 구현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먼저 상대적으로 쉬운 거부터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영어로 로딩하고 뒤에 점점점 이게 계속 나타나게 해볼 건데요. 이거는 글쓰기 기능을 이용해서 코딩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 먼저 이 내용이 장면이 바뀔 때까지 계속해서 나와야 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기가 필요하고요. 글쓰기 블럭을 이용해서 처음에 로딩이라는 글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만큼 글자를 넣어줬으니까 지금부터 할 일은 뭐냐면 이 로딩이라는 글자 뒤에다가 요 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찍어주면 되겠죠. 이때 쓸 수 있는 게 뒤에 이어쓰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점, 다시 한번 점, 자, 이렇게 해줄 건데 이대로 실행을 해보면 이게 한꺼번에 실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기다리기 블럭을 넣어준 다음에 이 초는 너무 기니까 한 영 점 오 초 정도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이제 로딩, 그 다음에 뒤에 점점점이 계속 반복해서 써지면서 실제 로딩 되는 것처럼 보이죠? 자, 여기까지는 됐고요. 이제 숫자 부분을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부분을 보시면 뭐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퍼센트라는 글자는 고정되어 있고 이 앞에 있는 숫자는 어떻게 해요? 계속 변하죠. 변한다. 어? 변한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변수. 변수를 활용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속성에서 변수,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이름을 지어주고요. 처음 프로젝트가 시작됐을 때는 이 변수의 값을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퍼센트를 영으로 정하고 이걸 계속해서 증가시킬 겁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안에다가 증가시킬 거니까 이번에는 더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일씩 더해 볼게요. 근데 여기까지만 있으면 계속 증가만 하겠죠? 언젠가는 멈춰야 됩니다. 멈추는 조건이 있죠. 만일 참이라면 언제 이 반복문을 빠져나가게 되냐면 이 퍼센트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이 백보다 커지면 빠져나가면 되겠죠? 그래서 판단해서 크다. 여기 앞부분에다가는 퍼센트 값이라는 변수를 넣어주고 뒤에다가 백을 넣어주는 거죠. 그럼 계속 일씩 증가하다가 백보다 커지면 이 반복문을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면 되냐면 여기 게임, 게임은 시작 장면이니까요. 장면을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 블럭을 가지고 와서 장면의 이름을 시작으로 바꿔주는 거죠. 자, 그런데 퍼센트를 지금 더해줄 때 약간의 시간 간격을 주기 위해서 기다리기 블럭을 이용해서 한 영 점 영일 초 정도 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 바뀌는 게 없죠. 어, 왜 바뀌는 게 없냐면 화면에 나타나라고 아직 코드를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화면에 나타나는 코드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글을 써줄 건데요. 화면에 나타나는 부분은 두 가지 부분이었죠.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변수 부분하고 두 번째 고정되어 있는 퍼센트 부분. 그래서 합치기 블럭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치기를 가지고 와서 뒤에다가는 고정값인 퍼센트를 적어주면 되고요. 앞에는 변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계속해서 바뀌는 값을 반영을 해서 화면에 보여줄 거니까 계속 반복하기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자, 우리가 원했던 로딩 화면이 구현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퍼센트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백일이죠? 앞에서 이 퍼센트 변수의 값이 백보다 크면 그 반복문을 빠져나가게 했었죠. 그래서 지금 백일이 되니까 빠져나가서 이렇게 장면이 바뀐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엔트리에서 게임을 만드실 때 로딩 화면을 구현을 하면 조금 더 실제 게임에 가깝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